아유, 내가 맨날 한의원 갔는데 안 나.
어. 자기가 침을 잘 놓잖아 또.
아, 근데 한의원 가. 그래서 내가 놓으면 아파가지고 한의원 다녔는데 한의원이 얼마나 싸.
응,
노인네는 1,900원이고 우리 좀 나이 젊은 사람들은 6,800원이야.
응, 응, 응,
근데 맞고 나면은 뭐 좀 그런 것 같아.
응,
근데 시원한 건 없어. 그냥 그래. 근데 이제 서서히 뭐 고칠까 말까 이제 서서히 조금 나아지는데 발 마사지 한 번 하면은 그냥 진짜 한 금방 괜찮아지고 살 것 같아.
응, 응, 응,
그리고 이게 시원하고 이렇게 뭐 아픈 게 조금 뭐랄까 좀 괜찮아진 느낌?
응, 응, 응,
이러는데 한의원은 내가 대보니까는 내가 한의원 갔다 다니고 보는 거니까 한의원에는 100번 가야 발 마사지 한 번 하고 비교가 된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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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이렇게 이제 느껴지더라. 내 생각에. 그래서 이제 요즘 한의원 안 가고 발 마사지만 하러 오는 거야.
어. 내가 눈 나빠졌다 그럴 때 그렇게 오라 그랬잖아.
아니 내가 한다고.
근데 다른 데도 마사지 가봤잖아.
갔는데 가도 거기도 시원하기만 해. 그냥
어,
아니, 진짜 많이 빠지긴 했다.
그냥 그때 딱 하고 이제 저 병에 안 치는 안 되지. 치료는 안 돼.
이렇게 노력하는 사람이
어.
마사지도 병에 치료가 안 돼.
어딨어.
근데 이 발 마사지는
노력하면
원장님도 원장이지만 나는 나대로.
원천적인 치료가 조금씩 돼.
맞아요. 그 멀리서 오셨잖아요.
이제 내가 하는 방식이 틀려서 그럴 거야.
그래서 그래. 아, 맞아.
그러면은
그래서
아유, 이제 우리 아들도 얻어버리네.
그래서,
내가 인정하잖아. 지금 몇십 년을 내가 봤어.
아드님이
살 빼준다고
종합식에서 <laughs> 몇십 년 봤어, 진짜.
어, 그렇지.
뱃살
20년이 넘었지.
인정하니까 내가 인정하니까 그거 다
아니
먹는 걸 그대로 뭐 먹는 걸 중요하지.
집어치워버리고 다시 이제 발 마사지만 하려고 온 거잖아.
음,
먹는 걸 그대로 먹으면서
그지 이제 얼마나 바빠 나도.
음,
근데 이게 새벽에 아침부터 일찍 오는 거야.
뺀다면 당분간은 좀 줘야 되고요.
어, 알았어.
중요하니까.
그 챙겨갖고 와야 돼.
뭐를?
어, 일하는 지압을
뭐가 문제예요?
어?
전화를 해야 돼. 자주.
먹는 게 문제지?
맞아.
그래야지 자기가 살려면은.
맞아, 맞아.
음, 자.
제가.